아주 거시기합니다.
우리는 진짜 무서우질 않는 것 같아, 장기를.
저 쫄대기 저거를 어떻게 할 거야?
뭐야? 뭐야?
음.
뭐?
와, 포로 넘어서 먹었어요. 음, 쫄로 먹었으면은 좀 거시기할 뻔 맞는데, 음,
먹으면 되지. 아, 거기서 먹어버린다? 아무것도 아니. 그렇다고 이 양포를 안 먹으면 안 되지.
음, 그걸로, 어, 이야,
그러면 여기서 대충 끝내야지 안 되는 거야.
이야,
뭐야?
어, 전략을 바꾼다. 어,
그건 아주 전략을 바꾸네.
이야.
그건, 그건, 그건 얼마든지 주지, 우리는.
상의 목적이 무엇이냐? 이리 온 상의 목적. 이야.
우리는 얼마든지 그런 거 진짜 떠, 떨질 않는 건 참 이상해. 우리는 왜 그럴까?
갖다 들이대네.
그러니까.
들이대. 어, 들이, <laughs> 어, 들이대, 들이대.
우리는 장기를 떨질 않는 게 힘이야. 떨지를 않는 이상하게. 왜 그럴까?
음, 예, 들이댔어. 뭐 하려고? 이유가 있지? <laughs> 이유가 있어. 딱 갖다 놓고, 이?
진짜 우리는 떨질 않는 것 같아, 장기를. 이상하게. 왜 그럴까?
아이고.
전혀 떨지를 않아.
그 인조가 떨어버렸어. 남한산성에서. 이 그, 인조가. 음, 선조 개새끼는 저기 도망가고, 저기, 신의주로. 선조는 이순신 죽이려고 개새끼가 아주 대지랄 떨었어. 어.
진짜 우리는 떨질 않는 것 같아, 장기를. 떨지를 않아. 이상하게. 왜 그럴까? 전혀 떨지를 않는 거 보면 참 이상해, 장기가.
돌아오라, <laughs> 돌아오라, 소렌토로. 예, 돌아오라, 소렌토로. 이야, 이야.
진짜 우리는 장기가 공격형 같아.
<laughs>
아, 이거 참, 이거, 이거 참.
어, 원래는 이 강 공격 선수, 어, 김방어 선수.
우리 김방호 우리 두려워질 않는 것 같아.
그렇지만 <laughs> 어, 무지하게 기가 센 선수들입니다. 웬만해가지고 여기 가서 장기 둔다고 깜짝거렸다간 뒤져요. <laughs> <laughs> 옛말에 장이 둔다고 와서 여기서 껍적거렸다 뒤져.
참, 네, 예.
응, 응,
되나? 잘 되면 앉아. 내가 한번 하게.
응, 응, 선수들인께, 응, 거의 프로급이요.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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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그 막아 죽는데, 씨.
그리 빼면, 음, 거시기 되고 있게.
잘 되면 앉으라니까.
음.
에이.
조훈현이가 이창호한테, 제자 이창호한테 질 때 얼마나 속상했을까?
싫으니, 싫으니.
바둑에. 예, 얼마나 속상했겠어.
어.
이렇게 계속 타이틀 하나씩 뺏겨갈 때. 예.
진짜 우리 떨지를 않네, 세상에. 왜 그럴까, 이거. 어? 전혀 떨지를 않아.
<laughs> 서초동에서, 서초동 그 초탕집에서 조훈현, <laughs> 김수상 구단하고 만났어.
뭐야?
<laughs> 아, 그랬는데. 어, 또 이 양반, 나이 많이 이제 늙어가더라고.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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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음,
그렇다면 여기서 끝내야 되구만, 어차피.
음.
어? 그렇다면 여기, 그럼, 그럼 여기서 장기 끝내야 돼.
세월은 어쩔 수 없어. 이야. 이야.
그렇다면은,
예, 술기가 보통이 아니야.
뭐야?
김방어 선수께서. 이 술기가 보통이 아닙니다. 거의 유창혁 정도는 됩니다. 음. 딱 내가 이거를 복귀로 한번 딱 보니까, 아, 승리 수, 이 수가 보통이 아니더라고. 음. 강 공격도 보통이 아니에요. 어이구. 하여튼 머리들은 좋아. 머리가 좋아. 음. 계산한 수치가 좋아요.
진짜 우리는 떨지를 않아.
<laughs> 안 떨어. Very sharp. 어, very sharp gamer. 음, brain gamer. Very sharp. 어, two person. 예. 어쩌?
이 선수는 잘 두니까 잘해야 돼.
음. 아니, 용기는 대단해. 저도 진 것 같지 않다고. 아이고, 저도 진 것 같지는 않아. 비길 수 있어. 그 뜻이야. 음. 어. 지도 진 것 같지 않아? 어.
예.
그것도 아니네. 그것도 아니야.
약간 생각을 깊이 해야 될 순간입니다.
아, 여기지?
아, 교란 작전입니다. 이거는 음, 게릴라 작전을 쓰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게릴라 이거 막으려고 그러겠지? 거시기 하려고. 이야, 이렇게는 안 하겠다.
우리는 아주 그런 거 싫- 우리는 싫어하지, 그런 거는.
예. 그거를 왜 넘겨주냐, 그쪽으로.
예? 우리는 그런 걸 좀 싫어, 싫어.
월담을 시키면 안 되는데, 이번에 윤석열이가 실패한 게 국회의원들 월담 시키는 바람에 실패했어요.
아, 선생은 내가 누군지 알잖아. 아, 진짜 답답하네.
<laughs> 국회의장이 국회 그 담 넘어서 월담해서 그거 딱 처리했잖아. 그것 때문에 <laughs> 실패했어. <laughs> 윤석열이. 아, 윤석열이 이 개새끼는 아주 또라이 같은 새끼야. 음,
뭐야?
음, 거기다 갖다 대놓고
그럼 식상 거 아니야?
포 안 주겠다.
벌을 안 죽었다.
예, 안 주겠다 이거지. 공짜로 누가 주려고 하겠어요? 안 주지. <laughs> 절대 안 줘. <laughs> 으아, 안 줘. 음, 그쪽 상이야 뭐 이미 뒤진 거고. 음. 아, 어디로 가냐? 음, 그렇지. 거기가 어, 진출 어, 로가 됩니다.
여기까지 올라와.
전선에서 진출하는 음, 로가 딱 되는 거예요.
장사지가
음. 예. 저, 음, 포관자 넘어간다. 음. 아, 어, 그거는 뭐, 있으나 마나인데, 음, 그래도, 음,
포로 먹으면 안 좋은 거요. 포로, 포로 먹으면 이, 이 졸 먹기 때문에 안 좋은 거예요, 그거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털어보고 먹어버리면 차한테 딱 걸려. 응? 음. 예. 와. 그리 왔어. 그리 왔어. 그리 왔어. 음. 그리 왔어. 그리 왔어. 야. 그리. 예. 그리. 예, 쓰리 쿠션 때문에 방어를 하네. 넘어가서. 음, 쓰리 쿠션이 닥치니까, 음, 그렇군요. 쓰리 쿠션 때문에. 야. 음, 향이고, 음, 오늘, 와, 거기를 막고, 예, 대단한 실력입니다. 술기가. 보통이 아니에요. 서울대 법대 가서 윤석열보다는 훨씬 나았을 것 같아요. 이분들은. 그 또라이 새끼보다는. 어, 구수. 사법시험 구수. 구수하면 다 됩니다. 어, 그 또라이 새끼. 음, 그 이값이요. 어, 이값. <laughs> 이값이요, 이값. <laughs> Do you know 이값? <laughs> 이값이, 음, 우와,
진짜 우리 떨지를 않는 것 같아, 이상하게 장기가. 왜 그럴까?
우와.
전혀 떨지를 않아, 장기가. 왜 그럴까? 어? 선생.
어.
진짜 떨지를 않아, 전혀. 왜 그럴까?
<laughs> 그, 누가 형이요? 두 분 중에?
생장기요, 생장기.
<laughs> 두 분 중에 누가 형이요? <laughs> 김방어 선생, 선수께서 형이구만. 딱 볼게. 어.
알면 낮춰.
어.
진짜 잘 치는 장기야.
어, 어, 여기 또 나타났어요.
이백 땄어, 이백.
해설자. 해설위원 나타났습니다. 해설위원. 자, 해설위원 나타났습니다.
정말 나는 장기를, 장기를 너무, 너무 세게 두는 것 같아, 장기를.
예.
공갈제비 같은 거.
나는 공갈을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공갈을.
어. <laughs> 으아.
공갈제비 같은 거. 오, 공갈제비 같은
어, 공갈제비, 공갈제비.
나는 공갈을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장기가.
<laughs> 공갈.
왜 그럴까?
원래 공갈이란 말이 나쁜 말이 아니에요.
그 나는 공갈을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응, 공갈은 참 좋은 말이에요.
잘못했네.
응, 공짜로 갈증을 해소시켜준다 해서 공갈이라고 그래.
그 말 사실이요?
아니야.
징역 갈라고 사기나 공갈 때려?
<laughs> 만들어가지고
나는 공갈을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진짜 이거.
사기나 공갈을 때려?
<laughs> 그거를 <laughs> 그렇게 만든 거예요.
왜 그럴까?
음.
맹태국이네, 자동 맹태국.
예, 맹태국. 어,
맹태국.
맹태국. 음.
나는 진짜 공갈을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laughs> 공갈, 공갈. 거기다 협박만 안 쓰면 돼. 공갈은 괜찮아. 협박.
사기나 공갈.
<laughs> 협박만 안 쓰면 돼.
사기, 사기나 공갈.
이야, 이야.
나는 공갈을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laughs>
오, 공갈제비 같아.
응?
음.
나는 진짜 공갈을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장기가.
<laughs> 공갈 너무 잘 쳐.
나는 진짜 공갈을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공갈을.
<laughs>
이상하게. 왜 그럴까?
사기나 공갈을 너무 잘 치.
어쩌까, 어미, <laughs> 어미, 어쩌냐.
나는 공갈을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완전 공갈제비 같아, 나는 진짜.
어미, 어미.
뭐야?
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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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미.
진짜 나는 공갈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공갈을.
<laughs> 어, 어미.
진짜 나는 완전 공갈제비 같아, 이거.
<laughs>
어?
자자지.
이상해, 나 공갈 진짜 잘 치는 것 같아.
이, <laughs> 갑자기 쏠리네.
기물이, 기, 기물이 적다, 창문.
쏠려, 쏠려.
안녕.
예, 먹지를 못해요, 포를.
골, 골치 아프네, 골치 아파.
어메, 포를 못 먹어, 포를 못 먹어.
그 나는 공갈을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골치 아파.
응, 포를 못 먹네.
그 나는 공갈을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공갈을 가만히 보니까.
음, 별로 못 먹어. 어.
그 나는 진짜 공갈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공, 아, 나는 공갈제비 같아, 장기가 이상하게.
<laughs> 공간이
나는 진짜 공갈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장기가. 이거 판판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걸로 바꿔라.
나는 공갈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야, 윤석열이도 이제 나와서 장기 한 판 두겠다.
아이, 어떻게 하고.
응? 자, 이거 새 걸로 해라. 야, 윤석열이가 보냈다.
어, 새 거네.
아이, 아, 윤석열이가 뭘 보내?
윤석열이가 보냈어. 새 걸로. 이거 장기판.
어, 윤석열이가 보냈어?
야, 그것 좀 빼. 이거 광고랑 큰일 났다. 여기서 윤석열이가 저거 손님이야, 손님.
윤석열이가? <laughs>
개성이를 기름을 짜요. 흩어불지.
이야.
나는 공갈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이상하게. 그건 한 하는 게 아니야. 가지면 안 돼, 선생님.
내게 망해.
내가 한번 하게 안 돼.
이야.
골치 아프네. 골치 아파.
잘 만져. 내게 말하게.
어.
골치 아파 됐어.
가지면 안 되라니까 내가 한번 하게.
자, 지금 형세가,
어, 이거 절대 올리면 안 된다. 윤석열이가 저기다 저거. 오, 오랜만에 왔구만.
어, 어, 윤석열이 여기 안 써있구먼.
저 괜히 큰일 난다, 또 저.
그럼 윤석열이, 예,
저 원주부터 잡아간다, 원주.
개성열이라고 그래서?
어, 원, 너, 넌 타깃이야, 너.
음, 어, 나도, 어, 나도,
원주. 저,
아,
나도 윤석열이가 저까지 하면 나도 위험해.
나는 공갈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이상하게. 나는 나는 공갈제비 같아.
위험해.
어, 나도 위험해.
나는 공갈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이거.
저 개새끼, 나 같은 놈도 잡아 죽이려고 그럴 거야.
누가 호스테스 서방이?
나는 공갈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이거.
호스테스 신랑이?
왜 그럴까?
그랬네. 그랬어.
<laughs> 내가
그랬어.
공갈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윤석열이 충암고등학교 다니면서 거기 슈퍼에서 빵 훔쳐먹은 거 내가 그거 좀 확인해야 되겠어, 개새끼.
어? 공갈, 우리는 공갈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응? 우리는 공갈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음, 충암고등학교 후문에 한아름 슈퍼에 내가 다 납품하고 그랬는데 거기 충암고등학교 후문. 음, 그 새끼 거의 다 못된 짓거리도 많이 했을 거야, 그 새끼.
그래,
아주 새끼 아주 건달 같은 새끼.
그랬어, 그래.
진짜 우리는 공갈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이거.
에이, 그랬어. 그랬어.
진짜 우리는 공갈제비 같아. 가만히 보면, 저런 거 주워가면서 뛰는 거 보면, 딴딴한 거 주워가면서 뛰는 거 보면, 우리는 진짜 공갈제비 같아.
오진이 큰일 난다. 장기 다 알아.
<laughs> 아이고, 여기는 또,
진짜 우리는 공갈제비 같다니까, 이거.
음, 양이 찾으러, 예, 인기가 많고, 음,
잘, 그때 그랬어. 그랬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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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진짜 우리는 공갈제비 같아, 장기가.
야, <laughs> 공갈제비 같다.
완전 우리는 공갈제비 같다니까, 장기가 이거.
공갈제비?
어?
<laughs> 아이고.
음.